난 진짜 살면 살수록 맞습니다. 아.. 대단한데서 못사야겠다 음. 그래서 배관 들어오는 그 구멍이 어. 그대로 뚫려있는거 그래서 거기 막했줬어 음. 아.. 하지만 그래서 거기 막았어? 못 먹지, 진짜 이만 원주냐그 사람이 못 들어가잖아. 그거 시공하려면 돈이 진짜... 와, 진짜. 아, 진짜 내가 한국 갈 뻔했어. 아. 한국 갈 뻔했어. 이런 거 진짜 짜누사진진인가 와 진짜 창의적인 주얼리 많다 <laughs> 너무 창의적인걸? 동지야 <laughs> 이렇게 해야 젠틀몬스터에서 데려가는거야 아, 큰일났다 어떡하지? 나 아직 멀었다 <laughs> 와 이런거 예쁘다와 너무 기네 1 5 0스베이션들 살만한데? 2 5 0 0이면 지금 2,50이라는거 아니야져와다

Das ist of an Das ist Diagnose Cancer. 16, 16 Jahre, ja. mhm. eine riesen jeder cool. Weil, äh, wir haben eine wir unheimlich viele Sachen vor